하하가 이십육 일 방송된 엠비씨 무한도전에서 각종 포털사이트를 향해 고함을 쳤다. 이날 방송에서는 하하가 연예계 대표 단신 스타들을 모아 자가 파티를 계획하는 모습이 그려졌다. 그는 지난 칠월 방영된 진짜 사나이 특집에서 키가 백육십칠 점 구 센티미터로 측정된 바 있으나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했다. 하하는 또한 자신의 히트곡 키 작은 꼬마 이야기에서 거짓말한 것이 하나 있다고 밝혔다. 키가 작아서 나는 행복해라는 가사는 뻥이었다는 것. 함께 출연한 유병재 역시 키 작아서 행복했던 적 있냐는 하하의 질문에 없다라고 답했다. 이에 하하는 녹화 중 직접 자신의 키를 측정하기로 했다. 측정 결과는 백칠십일 점 오 센티미터였다. 앞서 알려진 키와는 삼 점 육 센티미터나 차이 나는 수치였다. 하하는 너무 만족스럽다며 각종 포털사이트 잘 들어라. 더 이상의 번복은 없다. 내 키는 백칠십일 점 오 센티미터다라고 외쳤다. 한편 현재 네이버에 기재된 하하의 키는 백칠십일 점 사 센티미터다.